횡성에서 즐기는 오감만족 힐링여행, 힐링시티 횡성으로 오세요. 오늘은요, 서울이랑 거의 해발이 차이가 없을 거예요. 거의 150m에서 200m 정도 해발 나오는 그런 위치에 지금 현재 그 체류형 쉼터가 한창 논의 중에 있는데요. 아직 구체적인 사항이 아직 안 나왔다고 해요. 지금 그래서 조만간에 그 체류형 쉼터가 나오면 또 각광받을 그럴 위치이기도 합니다. 대략 위치는 어딜까? 네, 대략 위치는요. 모르겠네. 대략 위치는 요 정도 됩니다. <laughs> 예, 여기 요 정도 돼서 새마을IC, 영동고속도로 새마을IC, KTX 횡성역사, 우천면 행정복지센터 면사무소, 여기가 정말 다 가까워요. 5분 거리, 늦어도 10분 거리, 그 정도의 위치에 있고 2차선 도로에서도 한 150m에서 200m 들어가는 오늘의 물건 기대되는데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그 저렴한 가격 어떤 물건인지 지금 만나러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은 농막을 보러 왔는데요. 넓은 토지에 농막 두 채입니다. 하나는 정식 농막으로 신고가 되어 있고요. 하나는 창고로 신고가 되어 있어요. 근데 두 개 다 농막으로 사용하신 농막입니다. 농막은 딱 불법에 없는 합법적인 농막으로 두 개 다 신고가 되어 있는 농막이에요. 그리고 앞에 토지가 엄청 넓습니다. 토지가 이렇게 넓어요. 오늘 매매 물건의 토지는 전체 400평가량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넓은 거죠. 여기에 집 한 두 채 정도도 충분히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이렇게 아주 진짜 뭐 야산이랄 것도 없고 동산이랄 것도 없는 그런 위치에 산으로 둘러싸인 그런 마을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전체 토지가 400평이 넘기 때문에요. 농지대장이 가능해요. 농지대장 받으면 의료보험료 감면 받으실 수 있고요. 뭐 비료 이런 거 전부 50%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고, 저기 농업용 전기, 뭐 저온저장고, 고추 건조기 이런 거 사실 때도 되게 혜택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지가 300평 이상, 1000제곱미터 이상 되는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그 농지대장 만들려고 찾으시는 거예요. 저렇게 보시다시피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건축도 가능한 네모 반듯하게 생긴 토지예요. 일단 농막이 두 동이 있는데요. 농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농막이고요.
들어가자마자 딱 오른쪽으로 작은 주방 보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제 거실 겸 방입니다. 전부 루바로 마무리를 했어요. 지붕까지. 그래서 장판도 루바 색깔을 깔맞춤 하셨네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아주 널찍해요. 그리고 아주 깔끔합니다. 농막이라 봄, 여름, 가을 요런 초가을까지 이렇게 계시다가 가시는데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어요. 농막은 보통 생긴 것들이 보통 이래요. 예, 특별히 다른 게 없더라고요. 예, 뭐 잘 지으면 위에 뭐 저기 뭐야 계단 다락방 정도? 여기는 거의 마을 한복판에 있는 것 같아요. 그 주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주변에 집들이 둘러싸여져 있는 그 센터쯤에 위치한 그런 위치예요. 이렇게 앞 전망도 다 트여 있고요. 주변에 이웃들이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는 보통 차를 대셨던 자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만 차를 대고 이 앞쪽은 전체 다 농지로 활용을 하셨어요. 농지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그 사이 여기 토지까지 완전 호박밭으로 이렇게 가꿔 놓으셨고요. 여기 외부 수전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창고로 등록한 농막이에요. 근데 지금 농막으로 사용하고 계시거든요. 여기 농막은 완전히 통째로 이렇게 사용하고 계세요. 여기도 별도로 손님이 오시면 따로 이렇게 방을 내주실 수도 있고, 진짜 한쪽엔 창고 용도로 이렇게 쓰시고 계시네요. 이쪽엔 단열을 위해서 특별히 좀 더 신경을 쓰셨어요. 여기 이제 전체적인 토지인데요. 아, 세상에. 이게 들깨예요, 들깨. 들깨 농사 지어가지고 이제 털려고 말리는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땅 모양이 네모 반듯해요. 그리고 이렇게 경계 표시 이쪽으로는 나무, 엄나무, 뭐 두릅나무 이런 거 잔뜩 심어 놓으셨고, 한쪽으로는 또 유실수 심어 놓으셨고, 펜스로 이렇게 또 처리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경계 표시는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농사 짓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맨날 200평짜리 보여드리면 <laughs> 작다고 그러시는데 요 땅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땅이 엄청나게 큽니다. 자, 여기 이 토지의 끝자락도 아니에요. 여기 끝자락까지 지금 요 뒤에 노란 펜스가 끝자락인데 거기 가기 전에서 제가 지금 앞에를 보고 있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농막 두 채, 그 두 채 포함한 이 토지 전체입니다.
건축 가능한 요 토지 농사 마음껏 지을 수 있어요. 온갖 농작물이란 농작물은 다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의 그런 사이즈의 토지입니다. 와, 펜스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쳐놨죠? 내 땅 위치 확실하게 아주 그냥 딱 그냥 못 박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문암리예요. 토지가 1228제곱미터 371평이고 도로 지분이 30평 있어요. 99제곱미터. 그래서 전체 한 401평 정도인데 이거를 반씩 분할해서 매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200평에 6천만원. 전체 평지라서 평탄 작업 같은 건 필요 없고요. 바로 옆에 배수로가 있어서 배수로 따로 공사가 필요 없습니다. 도로에서 진입도 좋고 그 고속도로 IC, 뭐 면사무소, KTX 역사 전부 10분 거리에 가능한 거리에 있는 주말 농장으로 하셔도 좋고요. 농막 같은 거 지으셔도 되고요. 이제 12월부터 시행되는 체류형쉼터 같은 걸로 쓰셔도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횡성 세원부동산이었습니다.